안녕하십니까. 음, 운동을 지금 홈트레이닝만 삼 년 이상 한 것 같아요. 하루도 빠짐없이. 아, 운동의 효과, 운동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운동은 외모를 아름답게 해주죠. 뭐 코를 세워주거나 눈을 쌍꺼풀을 시켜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러나 웃는 상을 만들어줍니다. 또 운동은 우리 내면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죠. 어, 내면을 안정되게 해주고, 어, 용서, 기쁨, 감사 이런 단어를 일깨우게 해주는 게 운동의 효과 힘입니다. 어, 오늘은 비틀기, 척추도 비틀어주고 전신을 비틀어줘서 어, 혈액순환의 효과를 주는 비틀기입니다. 이 비튼 자세에서 뻗은 다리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다리를 쭉 펴줍니다. 시선은 천장, 자세 풀어줍니다. 반대쪽으로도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빼주고 왼쪽 다리 비틀어줍니다. 왼손은 시선과 함께 뻗어주고 당겨줍니다. 엉덩이 쪽으로 허벅지를 깊게 이완. 이 상태에서 발날을 잡고 쭉 뻗어줍니다. 비튼 상태에서 어깨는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자세 풀어줍니다. 운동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면 외모 관리도 되지만 자기관리, 내면의 관리, 평안하고 안정되고, 음, 어떤 일이 생겨도 그거에 대해서 내 스스로 내면에서, 어, 대책을 세우고 대비를 하고, 어, 감지를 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힘이 생깁니다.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푹 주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